방장님 답답하니 시원한 플레이 좀 보여주세요. 승리시 킬당 1,000원 쳐드림.
가자, 김도현.
아, 여긴 겐지지.
승리시 킬당 1,000원이다. 아, 뭐야 이거.
안물. 야, 5호다 5호.
형 위도 있는데? 야야야. 야 개꿀추. 야 개꿀추.
바퀴 있다.
하지마. 하지마, 살았다. 무빙 지렸고. 어? 김도현 어디가!
걸렸네.
야, 그 덩치 속에서 어떻게 이 조만한 벌레를 끄냐?
오른쪽 2층에 저거 위도우 있다.
오케이, 오른쪽에 지금 위도 확인.
몇 개가 오리사 반피.
네, 제가 위도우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할 거야?
풀링하면 내일 힐 밴 넣어줄게. 들어가 볼래?
그래 빠졌어. 야 정면 가자. 정면 가자.
내 이속, 내 이속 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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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왜 앞에 막아! 불사 해야 돼, 불사 해야
불삭게 불삭게.
자,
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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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다 잘랐다!
호그 재워놨어, 호그 재워놨어, 호그 재워놨어.
올사 개피, 올사 개피, 올사 개피.
사건, 사건.
김도현 잘한다!
50, 메인 50.
호구 잔다, 호구 잔다.
다 잘랐다!
김도현 잘한다! 좋아, 좋아!
아, 김도영.
야야야, 초딩 마이크 줄여라.
빠졌다.
아, 죄송합니다. 다, 한 20까지 줄이겠습니다.
좋아요.
도현이 형, 나 나노 고찬다. 나 나노 있다.
얘들아 2층 몰고 갈래?
형, 좀 딸피다.
2층 내려봐.
나 나노 있어, 나노 있어.
야, 90%, 97%.
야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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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원숭이 필!
야 윈스 개피.
가자!
올라, 올라!
땡기 짱
가즈.
잡아! 힐 밴!
불사 깨줄게. 불사 깼어.
아나랑 형! 그쪽은 힐 밴!
개피.
왜 개피?
오케이, 똥줄 끊어버리고!
좋았고!
나이스, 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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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사. 올사 잡아버리고.
맞지 맞지 맞지.
파티 잡아버리고.
뭐야? 뭐야?
들어온 거, 둔피 들어올.
어, 뭐야? 원숭이!
정리 좀 해봐 얘들아.
오, 나 죽겠다.
죽어야겠지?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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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근데 레킹볼 개피, 레킹볼 진짜 개피.
둠피, 둠피, 둠피!
많이
레킹볼
둠피 컷!
개피.
진짜 개피 나이스.
컷.
뭐야, 뒤에 누구 쳐맞고 있어. 바로 살려줘야지, 바로 살려줘야지.
끝났고요.
괜찮아, 오빠.
그렇지.
나이스!
좋았다, 김도현.
푸딩 마이크 더 줄여.
아, 10퍼?
한 10까지 가보자.
아, 왜 그래? 잘한다는 새싹한테.
잘하는 새싹한테 마이크 컨트롤 전수를 하고 있잖아. 어, 중딩이었어? 미안하다. 아, 이거 마이크 컨트롤.
개구리가 귀엽다고?
개구리님은 좋겠네. 연하한테 귀엽다는 소리도 듣고.
어이구야, 몇 살 연하야 이거.
나는 어때? 마라야?
잘하네, 은근히. 아, 밀었어, 나를.
적팀 5천만 명 힐 밴. 3초 뒤, 2초 뒤, 1초 뒤. 아무도 안 맞음.
안 오네.
위도.
야, 위도인데?
위도.
위도 한대. 바스 있다요.
개쫄아서 버렸고요.
바스다 바스.
봤어, 봤어, 봤어.
나 더 밟음.
아스?
앞에서 앞, 빨리지만 말고.
우리 겐지가 물어주고 저거는? 오케이.
여기서 싸우는 게 낫지 않을까? 벽 끼고. 아, 시그마 밀쳤거든?
바티 1피. 뭐야, 불사 뺐어.
시그마 봐, 시그마 봐.
야, 상대 불사 뺐어.
와, 씨발. 고개 응? 돌려버려서 살았잖아.
상대 불사 빠졌다.
아, 우리 개구리 짱이 뒤로 돌았습니다. 저 리퍼에서 갈게요.
형, 우리 오리사 사라질라 해. 나 정면 2층 위도.
바티 컷.
와, 이걸 힐 주네. 아나 대박.
시그마 볼래? 시그마 붙여줄게.
잡은 건데 이거.
시그마 뒤에 개피.
와.
시가 지웠어.
그래.
바스. 바스 다운.
이거 시그마 계속 밀쳐.
형 한 대, 위도 한 대.
잘했어.
그렇지. 김도현 살아나오고.
캥도야.
오케이, 살아 돌아왔어.
오른쪽, 오른쪽 봤어.
오른쪽, 오른쪽. 이거 덮칠래? 덮칠래?
덮치자. 덮치 난 준비됐지.
안 될 것 같은데 늦었어.
느렸다.
느렸다.
아, 왼쪽. <coughs> 오른쪽 간다. 위도우, 위도우.
바티 1피.
그 왼쪽.
이게
안 되지.
자.
아, 그래서 그냥 가자.
밀자, 올사, 올사.
오케이, 낙하!
나이스, 쌍일배, 쌍일배, 쌍일배. 그렇지, 그렇지.
이거 시그마.
야, 저거, 시그마, 시그마.
붙여줄게, 붙여줄게.
시그마, 시그마.
야, 뭐야, 어. 위도 정면에 있는가 본데? 위도 한 대.
어이, 이선창이 주사기 준비됐는가?
공 아니.
당연히 준비됐지. 준비한 지 오래요. 뭐 섞었어.
간다.
오른쪽 무빙.
바로 주지.
빠르다. 불사 깨는 중.
형 불쌍해. 여기 힐 밴 싹 다 힐 밴 형. 다 잡아! 다 잡아, 김도현!
아, 진짜!
그렇지! 너무 좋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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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벽 타고!
뭐해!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절대 아니고.
Heal ban, heal ban 들어갔다.
바티 1피.
아일벤인데?
네. 일단.
그렇지, 미쳤다.
뛰었어.
와, 따마, 힐 밴 각
시그마,
앞에 시그마, 앞에
살아있는데?
시그마.
시그마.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도현이 형, 칭찬, 칭찬.
잘했어, 잘했어. 야, 너 좋다. 너 곧 리그 가겠다, 야.
어머, 가버리는 거야, 리그?
아,
아니, 그 나이만 차면 갈 수 있어. 그러니까 한 5년만 더 게임해봐.
오케이. 야, 우리 리퍼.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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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 너 리그 안 되겠다.
나만. 형, 왼쪽에 지금 위도.
메이 강타.
예.
또 공 왼쪽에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메이 재워놨어.
오른쪽 개피, 오른쪽 개피.
와, 쟤네 합 좋다, 야.
깼어.
형, 나 나노 있는데?
우리 밀쳤어, 밖으로.
나노 아껴 말어, 나노 아껴 말어. 김도현!
아껴야지, 아껴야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막았어.
무조건 아낀다.
메이 좀 떼줘.
아껴, 아껴, 아껴.
무조건 아낀다.
아,
아나 재워놨고.
시그마 오른쪽, 오른쪽.
아나, 아나, 아나.
아나짤, 아나짤, 파티까지. 이리나라.
이선창 앞으로 나와.
오케이, 간다.
야, 안스님 본명임 저거? 몰랐네.
오케이, 형.
상대 메이공 본 사람. 그죠? 이거 메이공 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봐!
이거 볼게요. 왼쪽에 메이 있어, 왼쪽에 메이.
여기 뭐, 호그 힐 밴! 호그 재워놓고! 뭐야!
아, 좋아! 좋아!
이거 맥크리.
뭐해?
응?
뭐해?
뽕, 뽕, 뽕.
아, 쟤네가
바티뽕이다.
백, 백.
함정을 파놨더라고. 그래서 내가 보기 좋게 거기 걸려버렸네.
그 아나 뺐다. 상대 야타, 야타. 게이드. 프리사.
허허, 불편한데 살짝.
아, 진짜 함정은 내가 꿈에도 상상 못했어. 맥크리가 거기 벽 뒤에 있을 줄은.
바티 통배나면 공 있어요.
지금 이거? 이거?
도현이 형. 어? 너무 뇌절했네.
어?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왼쪽에 비 왼쪽.
시그마 컷.
왼쪽에 맥크리, 개구리네.
앞에 메이, 앞에 메이.
도현이 형 지나요?
앞에 메이, 메이, 메이.
난 절대 안 져.
메이 잡아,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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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살렸지? 힐 밴까지 딱 넣어줬지?
피니가 못했지만.
또 죽어, 또 죽어, 또 죽어, 또 죽어!
야!
또 죽어, 또 죽어, 또 죽어, 또 죽어!
김도현 저거 뭐냐?
쟤네 좋다. 자꾸 나를 방심을 유도시켜.
잘잘.
겐지궁 언제 차?
겐지궁 나눠주면 바로 차.
재웠지? 그렇지. 깔끔하게 미쳤지?
나노! 나노!
땡겨, 오케이, 빨리 가봐, 가봐!
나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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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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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질풍참 리셋 안 됐어. 리퍼 때문에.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아, 이거 똥 날렸네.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호그 왼쪽에 있었는데.
야, 상대 솜브라가 비빈다, 형들.
아!
솜브라가 비빈다. 아니네.
<laughs> 아, 수고요.
맞습니다.
아, GG요.
아, 이거 너무 쉽구만.
아, 뭐야, 이거 보고 가야 돼.
아,
보고 가야 돼. 킹물 갔더니 뭐야, 이거.
브금 켜.
뺑.
맞습니다.
와, 힐 밴 봐. 미쳤다, 그냥.
도현이 형 은근히 잘하네. 은근히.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이거지. 이게 ANS 플레이지.
아, 뭐야, 27,000원.
이제야 맘이 편해지네요.